오늘은 용인 기흥구 기흥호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공세동이라고 있어요. 성원 쌍떼 레이크뷰, 옛날 성원 쌍떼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력이 70평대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아파트의 최근 경매 매각가율이 87, 수도권 평균이 89%보다는 약간 낮습니다. 최근에 감정 금액이 2024년도에 8억 5천을 감정했어요. 그래서 1차가 유찰이 돼가지고 2차 최저가는 5억 9,500입니다. 그렇다면은 8억 5천을 감정을 했는데 87% 하면은 7억 원대입니다. 근데 이 물건의 약점이 뭐냐면은 평수가 커요. 70평대예요. 물건을 매입을 해서 본인이 거주를 한다 그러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관리비는 꽤 나옵니다. 50만 원 이상 나오는데, 그러나 이거를 단타로 하거나 일정 기간 사시다가 매각을 할 경우에는 상당히 거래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용인시 기흥구에 다양한 아파트가 많은데 최근에 30평대가 이편한 세상 구성역 플랫폼 시티 마북동에 있습니다. 85제곱미터가 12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2025년도 1월달. 그 다음에 40평대는 행원마을 보정동이에요. 여기가 10억 5천에 거래됐습니다. 구축이든 신축이든 떠나서 그 40평대가 30평대보다 좀 금액이 낮습니다. 이것도 2025년도 2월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50평대로 보시면은 용인 보정, 대림 1차 보정동이 50평대 이상인데 2025년도 2월달에 9층이에요. 14억이 거래가 됐습니다. 요즘에 이제 금리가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지역 농협이 0.2%가 거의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 아파트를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물건의 그 입찰 가격 제한을 보면은 1차 감정가로 따져야겠죠. 감정가가 8억 5천인데 현재 87% 낙찰가율을 본다면 7억 3,900 정도 나옵니다. 그러나 이제 해당 물건이 말씀드렸듯이 살기는 좋아요. 앞에가 기흥호수 있고 동탄 IC 있고 기흥 IC 있습니다. 동탄과 용인의 이제 중간에 있는데 제시가 7억 4천이면은 현재 이거를 사서 취득세를 내고 거의 이제 8억, 뭐 리모델링 좀 해야겠죠. 8억 정도의 그 입찰을 받는다라면은 매매 금액은 여기가 뭐 8억, 9억, 10억 호가는 많아요. 네이버에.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향후 출구 전략은 쉽지 않다. 그래서 이 물건을 사서 내가 실입주해서 오랫동안 사신다. 월 관리비 한 50만 원씩 내시고요. 그렇다면은 저는 동의를 하지만은 그렇지 않고 얼마 있다가 팔고 나가야 된다. 그러면은 상당히 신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해당 물건을 잠깐 보겠습니다. 2024 타경 64613 사건 번호가 경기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 공세호수마을 공세 성원 쌍떼 레이크뷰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성원 쌍떼빌 했는데 요즘에 아파트 상호가 길어지지 않습니까? 상당히 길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동탄하고 기흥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동탄 기흥로 864번지입니다. 입찰 기일은 2차가 3월 19일 수요일 수원지방법원 지금 원천동에 있는데 광교 쪽으로 이사 갔죠. 여기가 106동에 106동 2층 204호인데 106동이 1층이 필로티예요. 그래서 2층이 테라스 개념입니다. 상당히 좋다. 그 다음에 204동 오른쪽 끝라인입니다. 그 전용 면적은 188.97제곱미터, 57.16평입니다. 그래서 70평형 합니다. 똑같은 180제곱미터인데 어떤 건 50평형, 60평형 있는데 여기는 70평형 합니다. 그래서 감정금액은 8억 5천, 1차가 유찰돼서 2차가 5억 9천 5백입니다. 그래서 낙찰가율은 기흥구가 87%인데 87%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점 참고하시고, 채권 현황을 보면은 소유권을 현재 받은 사람이 2021년도에 개인한테, 이거는 뭐 은행 대출이 없습니다. 개인한테 7억 원을 설정해 줬어요. 그런데 이후에 2024년도 4월 달에 똑같은 채권자한테 1억 5천을 설정해 주면서 열흘 후에 1억 5천을 가지고 임의경매를 신청했습니다. 국세청 압류하고 지방세 압류가 들어왔는데 약간 희한한 채권 현황이에요. 2021년도에 5월 달에 7억 원이라는 암호개시가 근저당을 했는데 2024년도에 4월 달에 똑같은 채권자가 1억 5천을 근저당을 하면서 열흘 이후에 임의경매가 들어갔다. 이런 건은 제가 유튜브 상으로는 말씀드리기 좀 불편해도 알고 싶으시면은 저희 사무실에 전화를 하시고 아니면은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셔서 낙찰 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 영상 보시다시피 아파트가 좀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지만은 평수가 크다 보니까 주변 여건도 상당히 좋아요. 제 영상이 현재 여기가 제가 많이 여기 지나다닙니다. 상당히 아파트 여건은 좋습니다. 교통이나 제반 상태는 좋으니까 내가 꼭 들어가 살고 싶다. 짐이 많고 그다음에 서울 이런 출퇴근 판교 분당 광교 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물건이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입찰하시는데 이상이 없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